친구들 안녕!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죠? 벌써 대림절 세 번째 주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설레는 마음 갖고 오늘도 기쁨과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께 모든 마음 다해 예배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모셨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모셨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의 이름 주의 뜻을 구하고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말씀 따르리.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중심 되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뜻을 구하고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말씀 따르리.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중심 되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오늘 우리를 대표하여 아동 이 부의 원치우 어린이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끝나가고 대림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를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예배에 참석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돌아오는 대림절에 각 가정마다 주님 안에서 기도로 항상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항상 이끌어 주시는 전도사님, 목사님에게 건강과 말씀의 능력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을 지켜주시고 일상을 다시 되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펴서 찾아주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전도사님 목소리에 맞춰 우리 친구들 같이 읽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친구들, 벌써 대림절 세 번째 주예요. 성탄을 기다리는 설렘이 우리 친구들에게 있나요? 간절히 구원자 메시아를 기다렸던 시므온 할아버지처럼 기대와 설렘을 갖고 예수님을 기다렸으면 참 좋겠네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살펴보면 목자들이 등장하거든요. 목자들이 새벽에 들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는데 주님의 천사가 나타났죠. 자, 여기서 잠깐 우리 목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 친구들은 목자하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무엇인가요? 푸른 초원에서 양떼를 몰고 다니며 여유롭게 초원을 거니는 장면이 떠오르나요?
아니면 대관령 목장이 떠오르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알프스 소녀 하이디와 목동 피터가 떠오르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아니면 다윗이 떠오르나요? 다윗, 양치던 사람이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시편 이십삼 편에 목자 다윗의 고백이 잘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 목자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보통 좋은 것 같아요. 드넓게 펼쳐진 초원, 여유로운 분위기 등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조금 깨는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목자들, 양치는 사람들이잖아요. 목자는 양들이 마실 물, 뜯어먹을 풀을 제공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옮겨 다녀야만 했죠. 그리고 맹수나 도둑으로부터 양을 지키고 보호해야만 했습니다. 지팡이, 막대기, 물맷돌 등을 항상 가지고 다녔어요. 그래서 목자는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양을 계속해서 지켰답니다. 친구들, 다윗도 그랬잖아요. 양을 지키려고 목숨 걸고 사자와 곰에 맞서 싸웠어요. 또 목자들은 제대로 씻을 수 있었을까요? 며칠 동안 씻지 못한 채로 이리저리 다니는 거예요. 냄새나는 찝찝한 상태로요. 또 양들에게서도 뭔가 꼬릿한 냄새가 났을 것이고요. 자, 친구들, 어때요? 목자 힘들겠죠? 어려울 것 같아요. 예수님 당시에 목자는 종교 지도자들과 사람들로부터 무시받고 천대받았어요. 이스라엘 민족 자신들도 예전에는 유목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목자들 무시받았죠. 사회적으로 낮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목자들에게 놀랍고 기쁜 소식이 선포된 것입니다. 그날도 목자들은 새벽에 들판에서 양떼들을 지키고 있었어요. 춥고 피곤하고 배고프고 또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목자들이었습니다. 고요한 들판에 갑자기 누군가가 나타났어요. 눈부신 빛과 함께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난 겁니다. 목자들은 낯선 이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너무 무서웠어요. 그리고 서로 속삭였어요. 누구지? 도둑인가? 도둑 같지는 않은데 저 빛은 뭘까? 그렇게 긴장하며 서로 속삭이던 순간 하나님의 천사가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마라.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해주러 왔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힘들고 외로웠던 목자들의 삶에 반짝 하고 찾아온 이 소식은 큰 기쁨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랫동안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기다려왔거든요. 구약성경 서른아홉 권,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를 요약하면 한마디로 메시아는 오신다 이거잖아요. 이 구약의 말씀이 진짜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목자들 경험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천사에게 직접 듣게 되었어요. 목자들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직접 그 소식이 전해지자 굉장히 기쁘고 들떴어요. 천사는 이어 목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한 갓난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목자들이 놀란 마음을 추스르기도 전에 또 이어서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그들 앞에 나타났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천사와 함께 찬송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천사들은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찬양했어요. 크고 웅장한 찬양 소리에 목자들의 마음에는 또 고요함, 평안함, 따뜻함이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찬양 소리에 담긴 희망찬 기운이 목자들을 설레게 했죠. 밤새 긴장했던 몸이 사르르 풀리고 덩달아 마음의 빗장도 풀렸습니다. 목자들은 서로 말했어요. 우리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일이 일어났는지 직접 봐야겠어요. 이 목자들은 설레는 마음 한가득 품고 베들레헴으로 빠르게 달려갔습니다. 베들레헴에 도착한 목자들은 이곳 저곳 다니며 아기 예수님을 찾아다녔어요. 그리고 마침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았습니다. 목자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일제히 기쁨의 감탄사를 내뱉었어요. 와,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구나. 고요히 감은 눈, 새근거리는 숨소리, 이 모든 것은 이분이 천사들이 찬양하던 그리스도라는 것을 나타내 주는 듯 했습니다.
목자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서 보고 들은 이야기를 마리아와 요셉에게 모두 전했어요. 이 아기 예수님은 구세주이시다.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어 목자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기쁘고 감격스러운 소식을 전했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목자들의 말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엄마 마리아는 목자들이 와서 전해준 이야기를 고이 간직하고 마음속에 곰곰이 되새겼습니다. 이 목자들은 하나님의 천사에게 들은 대로 아기 예수님을 직접 보았어요. 그리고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후 신나게 찬송하며 돌아갔어요. 우리 아까 목자들의 삶이 실제로는 굉장히 힘들고 고단하다고 했었던 거 기억나죠? 힘들고 단조롭고 외로운 일뿐이었지만 이들의 삶 속에 생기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계속해서 귓가에 맴도는 그런 천사들의 찬송 소리, 눈앞에서 직접 바라본 아기 예수님, 영광과 평화의 왕이신 구원자 예수님을 결코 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목자들은 이날의 감격과 기쁨을 평생 기억하고 간직하며 살았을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 우리는 지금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어요. 성탄절이 점점 다가오고 있죠. 우리 친구들 각자 어떤 마음으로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는지 참 궁금해요. 여러 마음이 있겠지만 친구들 이 사실 꼭 잊지 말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만으로도 기쁨과 평화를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으로 다가왔어요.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화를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더라면 아무런 희망이 없는 우리들이었을 겁니다. 기쁨이 무엇인지, 평화가 무엇인지, 감사와 찬송이 무엇인지 모른 채 죽음을 향해 질주하는 그런 불행한 인생들이었겠죠. 하지만 구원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기쁜 소식 아니겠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모든 영광을 받으실 분이 낮고 천하고 이 죄 많은 이 땅에 오셨어요. 그렇기에 우리의 구원자 구주 예수님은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신 겁니다. 하나님의 천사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목자들에게 전했습니다. 당시 사회적으로 지위가 낮고 무시받던 목자들 말이죠. 이 목자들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기뻐했고 찬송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라기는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모두 오늘날 이 시대의 목자가 되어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자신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어요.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또 예수님을 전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친구들 알겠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 보내주시지 않으셨다면 저희들은 여전히 불행한 인생을 살다가 죽었을 터인데 기쁨과 평화를 주시는 예수님 보내주셔서 저희들을 건져내 주신 은혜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목자들처럼 저희들에게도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찬송하고 기쁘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대림절 셋째 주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쁨과 평화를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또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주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주일헌금, 십일조, 감사헌금, 선교헌금 등 다양한 제목으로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곳마다 예수님의 기쁨과 평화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헌기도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날게요. 친구들, 안녕.